7시 40분 지연 없습니다. 거의 여기는 고파서 배가 너무 고파서 도착하자마자 일단 그랩 타기 전에 샌드위치 하나 먹습니다. 이렇게 해서 7,000원. 엄청 비싸네요. 공항이라서.
아니 아니 아니.
내 옆에 탈 거야? 아야! 우리나라 속도보다 높은데.
Thank you for coming with us.
Thank you.
24-hour service reception, right? We have a mid spa with a special discount. We serve you from 10 a.m. to 10 p.m. The opening time, and morning time is 25% discount, 15% discount in the afternoon, and restaurant we serve breakfast first from 6:30 until 9:45 a.m. All right.
프리미엄 호텔입니다. <laughs> 체크, 숙소 체크. 까지 짐을 다 올려주고 갔어요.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건 테라스 없는 거, 아니 창문 없는 거? 그거 말고는 좋습니다. 짜잔. 이렇게 오토바이 많은 것부터가 하노이다. 근데 신호가 약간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되게 다들 잘 지킨다. 아, 여기 하늘 되게
대박이다. 하늘 맑다.
이제 목이 안 쾌쾌하지? Hello, hello, hello. 분짜닥킴에 왔어요. 어디 앉지? Upstairs. Upstairs 하라네요. Upstairs 해봅시다. 와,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언제 몇 층까지 upstairs 해야 돼? 어? Two. 고수를 이렇게 따로 주는 거 너무 좋네요. 이거는 뭐 리필이 되는 건가?
리필 안 되지.
<laughs> 리필 안 돼요? 이거는 마늘이랑 시범을 보여주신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많네. 나도 카메라 들이대.
세계는 같이. 진짜. 이쁘긴 이쁜데 너무 덥다 진짜. 여기야? 운전을 아슬아슬하게 합니다. 어떻게 먹나요?
이거?
You wanna roll with two bacon?
야.
Yes, sir. Sorry, two bacon. We start with the left.
쌍수랑.
Where are you from, by the way?
South Korea.
This one we wanna do it like a kimbap, yeah, kimbap, right?
Korea. 아.
Yeah. You wanna roll it, roll, roll. Okay, roll.
고수인가?
Gosu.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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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su is okay, right? Mint too.
민트.
민트. 아까 그게 가면 민트 고수 아니면 민트.
응.
The shrimp and pork on the top.
아, 하나를 싸서. 오.
And then we roll it.
아, 오케이.
You wanna do the same with the kimbap, right?
야, 야.
But you wanna do like this, right? You want the kimbap, you wanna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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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But this one no. This one only like give it the sauce on easy, right?
오케이. 앙.
Thank you.
Thank you.
You want the broth, right? Broth.
지금은 어디 가고 있나요?
지금 드림빈 커피 가는데 여기 한 6, 7년 전에 하노이 왔을 때 여기 커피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네. 그게 7년 전이요?
어. 6년 전?
그럼 7년?
6년? 19년도였던 것 같은데.
그럼 그때도 있던 카페가 지금도 있는 거야?
근데 내가 또 하나 기억나는 게, 오, 이거 커피 맛있다 하고 여기서 주구장창 먹었는데 내가 그때 편두통이 너무 심했는데 그 친구가 타이레놀 같은 걸 줬어.
어. 아, 카페 직원이.
그래서 그거 먹고 괜찮아요. 고마운 친구. 보세요.
발목 조심하시고요.
네.
그 길이 울퉁불퉁하니까 잘 디드세요.
네.
그러면 드림빈으로 레가 아니었어.
알겠습니다. 여기 아니었어, 이전에. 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Hello.
아, 시원해.
기찻길 카페 거리는 기차가 없으니까 딱히 볼 게 없네요.
여기를 지나가는 게 신기하다니까.
그러면 기찻길 가운데 서 있으면 혹시나
근데 통제해야지. 난 일로 들어왔는데.
기차가 멈춰주나?
안 멈추지?
치고 가나?
안 치지? 사람이 안 들어가지.
어째 되라. 여기서 뭐 안 하고 그냥 바로 지나가? 그럼 왼쪽으로 가자. 어, 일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뭐 함께 저기 한번 들어가 볼래? 7말 8초 하노이 굉장히 덥습니다. 더운 거를 떠나서 습하고 오토바이 너무 많아서 매연도 너무 많고 그래서 걷기만 해도 이렇게 땀이 주룩주룩 흐르는 날씨. 지금 이 길가에 걸어다니는 외국인들 보면 웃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저 웃고 있거든요. 내가 진짜 승자다. <laughs> 다니는 거야. 눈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따가워 죽겠네.
유니클로다. 유니클로 가보자.
유니클로. 아, 진짜 덥다. 네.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와우. 에어로빅인가? 어?
앞에 가서 쳐야지.
시원해? 아.
해지는 거 되게 예쁘네요. 매연이 되게 많더니 평화로운데? 이 베트남 사람들 몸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었어. 땅땅하더니. 갑시다. 와, 해지는 호안끼엠 미쳤는데요? 나
야,
<laughs> 노래와 상관없는.
아무 노래 틀어야 된다, 이거. 아! 강남스타일,
여기가 와, 거리에 이렇게 있을 일이에요. 어우.
이까, 이까?
이 거친 세상에 있어 빅민.
재즈바 갈래? 이 근처야?
아니, 멀걸요. 근데 밖에 앉아서 맥주를 먹고 싶지 않거든.
어.
시원하게 시원한 곳에 앉아서 시원한 맥주를 먹고 싶거든.
오늘은 뭔가 전체적으로 사람이 많은 것 같진 않다.
주말이 아니라서. Oh my god. 아니, 밖에 앉아서 먹지 말자.
어.
어때? 그냥 구경만 하고 시원한 데 가서 마시자.
어?
너무 덥잖아.
나 근데 뭐 맥주만 한 잔 마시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맥주거리 왔으니까.
아니. 이런데.
아, 나도 같이 한번 보자 그러면. 체크 체크.
녹사지
오케이 오케이 체크 체크.
다리가 세워 덤비네.
존나 맛있대. <laughs>
어.
에어컨 있어요. 좀 마시려.
Thank you. Thank you. 짠. Thank you. 짠. 힘냅시다. 짠. 가만히 있으면 시원해질 줄 알았는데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덥다. 와.
This is pineapple, right?
지금 시간 9시. 쌀국수 못 먹어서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엄마가 굽고 아들이
신기하다. 오, 고수. 드디어 고수가 나온다.
Ok, bánh cuốn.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Come on.
Come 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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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No, it's lemon. Yeah. Okay.
오케이. 아, 진다고. 오.
Thank you.
Come on.
Yeah.
아, 씨는 이렇게 빼고. 오.
센스.
오.
Okay.
오케이.
Chili?
No chili.
No chili.
Thank you.
Pepper.
Pepper? No pepper.
Yeah. No pepper. Okay.
지금 시간 6시 44분. 6시 반부터 조식이 가능하다고 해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조식 먹고 달리기 할 거예요. 얼마나 습할지 기대가 됩니다. 10층. 오믈렛. 오. 넓지 않은 것 치고는 조식이 잘 나와요.
어디 가세요, 한별씨? 이 아침부터.
아침에 호안끼엠 러닝.
지금 몇 시인데?
7시 16분.
7시 16분부터 지금, 네, 나오신 거예요?
이제 6시 조금 넘어서 일어나서 조식 먹고 이제 달리기 할 건데 아침엔 비교적 한산합니다. 한산하다는 게 시끄럽지 않다는 건 아니고 낮보단 낫다는 이야기.
오케이.
와치 키세요.
네.
응. 노성장? 이렇게 가까이 있었어?
맞네. 그러네. 엄청 가까이 있었네.
우린 어제 어딜 간 거죠? 와, 사람 없다.
사진 한번 더 찍어볼래?
진짜.
조심.
카페 있네.
오, 저기 공원이 있어요.
안에 뭐가 있다. 뭐가 가자, 가자. 이렇게 있어요. 누들.
누들이야? 샐러드지.
아, 망고치킨 샐러드. 이거는 분보남보. 어찌나 더운지 지금. 땀 안 흘리며 걷기 다짐한 지 30분 전. 아니 30분. 바로 땀 납니다. 다 닦았어요. 아, 더워.
Thank you. 우와.
이게 에그커피고 이게 소금 커피. 여기는 현지인들 맛집인가 봐. 아무튼 계란 익는 거 아니야? 우와, 이것 봐. 그거 같다. 달고나. 위에 달고나 되기 전.
많이 짠데? 이거 한 개랑 이거 한 개랑 뭐지?
응?
이거 한 개랑 이거.
지나가다가 지금 신화 가게 들어왔는데 온러닝이 있어요.
정수?
원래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
어, 오늘 원래 구멍 나 있어.
아, 호카도 있고 살로몬도 있대.
살로몬도 있다.
<laughs> 이거 너무 심. <laughs> 이런 너무 너무 웃긴데.
왜?
이거 너무 티 많이 나는데. 환겜.
하노이에서 마지막 밤인데 지금은 어디 가시나요?
환겜. 환겜.
황겜.
환겜.
황겜에 가시나요? 오, 저기 큰 게 있다.
환겜.
응.
Thank you. 무슨 맛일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엄청 커, 아이스크림 가게가. 지금 호안끼엠의 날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만약에 지금 비가 오면 우리 어디로 또 뛰어가야 돼요? 어느 쪽이에요, 우리 집?
우리 여기서 한시방이야.
여기요?
네.
가깝네요. 아니, 날씨가 중간이 없네.
지금 하노이 숙소 주변의 카페고 8시입니다. 오늘 사파 가는 버스가 11시 반인데 11시까지 오라고 해요. HK? HK? 버스 라인 거기 타는 데로 오라고 하는데 어제까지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혹시 이 날씨가 사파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조금 됩니다. 제발. 사파는 최근에 검색해보니까 3일 동안 맑았다고 하는데 딱 가는 날 비 엄청 오는 거 아니야 지금? 하노이가 지금 완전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 어느 정도냐면 천둥이 치고 난리가 났어.
누나, 오늘 완전.
제일 위로 가래. 제일 위로 왔고요. 오, 조금 무서운데? 엘리베이터가 있었네. 엘리베이터 있잖아. 와. 지금 천둥이 이렇게 치고 있어 지금. 어머. 근데 마무리하기에는 괜찮은 곳 같은데. 아이고. 하지마. 기억 속 어딘가 들리는 파도 소리 따라서 나는 영원히 갈래. 좋은데 노래. 사파를 갑니다. 사파를 갑니다. 그쪽으로 가야 돼? 그대로 이동시켜가지고 지금. 신발 벗어야 돼. 우산을 잡아주시나? 비닐봉지에 넣어주신다. 한 개씩 넣어주신다 지금.
네, 3열.
Yeah. Thank you.
A26, B26.
Okay, where?
The A26 and B26. Just go straight through to the end. The upper cabin.
어?
11시 30분, 11시 30분에 출발하는 버스를 예약을 했는데 11시까지 오래 사무실로 11시까지 갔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출발 안 했는데 갑자기 다른 작은 차 타고 이동시키더니 지금 여기까지 왔어. 결국 12시 넘어서 출발합니다. 몇 시에 도착할지 모르겠지만 사파에 가가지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Good night.
지금 12시.
Good night.
979252622. You can also book through our website at hkbuslines.vn or via our Facebook page HKBUSLINES-LIMOUSINE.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again on your next
봐봐. 더몽빌리지는 픽업 서비스 안 된다고 해서 그랩을 불렀어요. 약 한국 돈으로 4,000원이면 갑니다. 가볼까요?
네, 그랩으로 4,000원이면 꽤 멀다, 그치?
3km 정도 떨어져 있네요.
3km.
응.
나올 때마다 좀 힘들겠다. 나중에는 또
응. 우리처럼 돌아다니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니, 시내에 잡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다.
괜찮아?
와, 저 안개 봐.
아, 저기만 있네.